자, 오늘 살펴볼 사자성어는 고복격양. 고복격양.
鼓腹击壤。
고복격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 있으시죠? 근데 아마 한포고복 또는 격양가 이런 얘기를 칼럼에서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일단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아, 고, 두드릴 고, 복, 배복, 즉 배를 두드리고 고복, 격, 양, 격, 격자가 뭐 격파한다 할 때 칠격, 양, 땅양, 배를 두드리고 어, 땅을 이렇게 치면서 흥겨워한다 이런 뜻인데요. 고복격양이 즉 태평성대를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 뭐 요임금, 순임금 그래가지고 고대 중국의 전설적인 성군 있죠. 이때는 워낙 정치가 바르고 농사도 잘 돼서 백성들은 아무 걱정거리도 없이 잘 살았다고 하는데요. 정작 요임금은 진짜 이 뭐 나라가 잘 굴러가는 거 맞나? 응? 백성들은 잘 사나? 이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변장을 하고, 그래서 그 왕의 복장이 아닌 평복을 이제 미복이라고 하는데 미복 차림을 혼자 몰래 이 민정 시찰에 나선 거예요. 근데 어느 네거리에 다달라 보니 아이들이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음, 이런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처럼 잘 사는 것은 모두 다 임금님의 지극한 덕이지요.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해요. 임금님이 정하신 대로 살 뿐이죠. 아, 노래가 결국 왕을 찬양하는 노래잖아요. 그래서 요임금은 기분이 흐뭇했어요. 음, 내가 정치를 잘하긴 잘하는 모양이군. 근데 마을 끝에 다다랐더니 늙은 노인이 나무 그늘에 들어 누워서 손으로 자기 배를 막 둥둥 치고 발로 땅을 구르며 한가하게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어, 저 사람도 기분이 좋은 모양이구나. 근데 노래 가사가 좀 이상했었어. 이런 겁니다. 해 뜨면 일하고 해지면 쉬네. 밭 갈아 밥 먹고 우물 파서 물 마시니 임금의 힘이 나한테 무슨 소용인가? 어? 뭐 잘 나가다가 뭐, 뭐 임금의 힘이 나한테 무슨 소용인가? 이게 듣기에 따라서는 임금의 권위를 무시하는 불경한 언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아하, 백성들이 말이지 임금의 권위 따위는 전혀 의식하지도 않고 배 두드리고 발 구르며 흥겨워하고 있구나. 아, 이건 뭐 내가 선정을 베풀고 있는 거 맞네.
여기서 이 배를 두드린다, 고복, 그러니까 함포, 배가 잔뜩 차서 배가 불러서 고복, 그 배를 두드린다를 함포 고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고복, 그 다음에 격양, 땅을 치는, 그래서 이 노래를 격양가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아니 뭐 임금이 누가 되었든 나는 그 관심 없어. 그냥 내가 잘 사는 건데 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고 대통령이 어떻게 하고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하고 국민들이 오히려 그것에 신경 쓰고, 그 저희들 작년 촛불 시위 때 그랬잖아요. 촛불 행사 때. 아, 우리, 우리 생업, 우리 그냥 밥 벌어먹고 살자. 우리가 지금 이 관, 이 데모 해야 되고 와서 이 얘기해야 되고 국회의원 똑바로 해야 되고 우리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참 대한민국 국민 해먹기 힘들다. 이런 얘기 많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벽이 좋은 정치는 그냥 우리는 정치인 관심도 없고 우리 사는 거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게 사실 태평성대라는 얘기가 바로 이게 고복격양에서 나오는 겁니다. 음흠. 그 도덕경에도 비슷한 말이 나와요. 그 지도자를 등급을 매기는데요. 최고의 지도자는 있다는 것만 알고 있고, 그 다음 지도자는 칭찬하고 존경하고, 그 다음 지도자는 두려워하고, 그 다음 지도자는 업신여긴다. 요걸 좀 자세하게 얘기하면 최고의 지도자, 제일 top level의 지도자는 아랫사람 입장에서는 있다는 것만 안다. 아, 그래 뭐 왕, 왕 있지 뭐. 근데 왕 나 누구지 잘 몰라. 요게 최고의 지도자. 그 다음 지도자는 아랫사람이 칭찬하고 존경하는 거예요. 아, 우리 왕 정말 훌륭하다. 존경한다. 여기 그래도 그게 두 번째 등급이에요. 세 번째 등급은 아랫사람이 두려워한다. 아, 우리 왕 무서워, 두려워. 내 말을 조심해야 돼. 이게 세 번째 단계고, 네 번째 단계는 아랫사람이 업신여긴다. 왕을, 대통령을 업신여기는, 그게 제일 마지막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노자 도덕경에도 보면 최고의 지도자는 그냥 왕이 있는 건 아는데 난 누군지 관심 없어. 그래서 뭐 칼럼 같은 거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격양가를 부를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이 언제쯤이면 태평성대, 그래서 고복격양은 태평성대를 이루는, 어, 이르는 사자성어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칼럼에 되게 자주 나오거든요.